김두관 전 의원이 가장 지금 강한 메시지를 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지난 당대표 선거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불편한 존재로 지금 김두관 전 의원을 지금 갖고 있는 거죠.
네.
지금 검찰과 짜고서 내통했다고 이 발언은 비명계 쪽에서는 상당히 정말 큰 어떤 문제에 대한 인식이 잘못됐구나. 그로 인해서 결국엔 공천까지 이어지고 당시에 그 체포동의안이 가결된 것에 대해서 지금까지도 마음에 품고 있구나라고 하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통합의 행보나 아니면 사실 오락가락하는 우클릭에 대한 행보도 국민도 그렇고 민주당 내에서의 그 비명계 인사들조차도 이재명 대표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과 행동이 다른 지금 이재명 대표의 저런 모습들이 본인이 지금 당장 급한 어, 대선에 나가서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그런 욕심 하나만으로 어, 당내 포용하는 듯한 모습들을 보이는 것이고, 또한 정책적으로도 중도 확장을 통해서 중도표를 얻기 위한 하나의 우클릭 정책들로 지금 가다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좀 벽에 부딪히는 그 정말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의 그동안의 어떤 정치적 행보와 연장선상에서 국민들이 참 신뢰하기 어려운 모습이 아닌가.